네, 안녕하세요. 반입니다. 어, 일단은 지금 오늘 오전에 어, 비트 숏 잡고 있던 포지션은 정리를 했고요. 본절에 좀 나왔고 저희 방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일단은 조금 설명을 좀 드리면, 일단은 다이버전스 만들고 지금 하락을 해줬었는데 반등을 주고, 여기서 지금 제가 방에 남겼듯이 약간 패턴이 지금 요런 식으로 가다가 여기를 뚫어내는 패턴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단 리스크를 좀 없애기 위해서 종료를 했습니다. 일단은 구름 위로 지금 올라온 상태고 십오 분봉 기준이지만 구름 올라왔고, 이, 이 채널이기도 하고 이 flag 패턴처럼 보이는 상단을 돌파해줬기 때문에 지금은 bearish한 게 잠깐이나마 좀 상쇄됐다고 좀 보여지거든요. 음, 그래서 지금 일단은, 음, 종료한 상태고, 어, 제 평단이 여기였는데 종료했고요, 본절에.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롱 잡는 게 아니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요 매물대도 중요한 매물대예요. 지금 얘가 이렇게 이렇게 계속 매물대에서 횡보하다가 결국엔 여기서 요걸 뚫어낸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롱을 치려면 어쨌든 이게 올라와서 다시 눌러주고 이런 데 지지할 때 롱 보는 게 좋습니다. 상방을 아예 뚫었다는 가정 하에 들어가야 되니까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알에스아이도 오십 위로 지금 올라와 있고 과매수 구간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게 보이죠. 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, 어, 한 시간 봉을 보면은 지금 사실 구름 밑으로 요 구름 여기로 얘가 이렇게 내려와 주어서 전 여기서 맞고 이렇게 떨어질 줄 알았어요, 사실은. 그래서 계획대로 지금 하려고 한 건데, 어, 이상하게 새벽에 안 떨어졌죠. 음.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한 시간 봉도 알에스아이 오십을 돌파하는 모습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돌파돼서 이렇게 빔이 나오고 지지하게 된다면 이렇게 되겠죠, 구름. 음. 그럼 여기서 뭐 매물대 뚫을 노력하던지 아니면 이렇게 다시 한번 눌러주서 올라가던지 하겠죠. 여기서 양구름이 만들어질 거란 말이야. 한 시간 번 양구름이 만들어지면은 그때는 본격적으로 롱 취지를 보겠지만 아직은 저는 여기서 롱이라고 생각되진 않아요. 구름 밑에 있고 아직도 여기 이, 사 내려오고 있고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고 약간 육십일 선도 제대로 못 들었거든요. 그래서 긍정적인 거는 알에스아이가 오십을 돌파했다는 거, 그것만 좀 보는, 보고 있어요. 음, 그래서 무빙은 좀 보고 진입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요 아래, 어, 다이버전스, 어, 하락 divergence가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파동이 나오는데 이 파동 자체가 그냥 의미 없는 파동 같진 않고, 음, 뭐 여기 요만큼을 박스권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박스권이라고 봐도 되는데, 음, 요 상단과 하단 이렇게 깨끗하게 보면 이 상단과 요 저점 하단을 두고 요렇게 가운데 박스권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. 예, 그래서 여기서 올라갔다 맞고 내려와서 여기 안 맞고 또 여기도 튕기고 이렇게 박스권을 보여지는데, 이 하락에 대해서 지금 조정은 기간 조정을 줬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게 어디로 올라가던 뭐 이만큼 여기, 여기 지금 몇이죠? 이십칠 점 이 케이 정도를 안 뚫어준다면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 이해되시죠? 음, 그래서 이 일 파동에 대한 조정이 지금 기간 조정 나오고 삼 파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개념을 보고 있어요. 네, 여기가 일 대일 자리니까 최소 여기까지는 좀 보고 있거든요. 삼 파동이. 음, 그래봐야 여기 저점 안 깨는 거라서 삼 파 나오고 눌림을 어느 정도 주, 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flag를 준 다음에 오 파동을 보지 않을까라는 개념을 좀 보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현재는 그런 식으로 좀 보고 있는데, 지금 단기적으로는 아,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. 네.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요 채널, 요 채널의 flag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하나 출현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리스크 때문에 없앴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없앤다고 이제 바-, 말씀드린 거예요. 실시간으로 잘 나와줬네요. 예, 그래서 일단은 여기 지금 이십칠 점 이 케이 요 부분은, 음, 중요한 매물대가 지금 되고 있죠. 그래서 여기를 뚫지 않으면 어쨌든 이 하락에 대한 조정으로 간주를 할 거예요. 그러나 여기를 강력하게 뚫어주고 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 패턴은 깨진 걸로 보겠습니다. 네, 그게 아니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락의 조정이라고 보고 내려갈 걸로 생각을 할 거예요. 그래서, 어, 일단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지금 뭐 십오 분봉은 양구름 출연했네요. 이 장대 때문에 좀 출연한 것 같은데 요거는 저희가 차차 좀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고요. 한 시간봉도 지금 뭐 여기 이사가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올 때 매물대를 맞다면 강력한 매물대가 되기 때문에 거기를 좀 보겠습니다. 음. 요건 좀 보도록 하고요. 어, 요거는 제가 아직 매수를 못했어요. 매수가 안 됐고, 음, 이제 거래량 들어온 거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체결을 여기 밑에다가 걸었었는데 아직 체결이 안 됐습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취소했고요. 음, 요거는 이미 한 파동은 정리된 거라서 여기서 파동 나오고 먹을 거, 여기를 먹었어야 되는 정리가 된 거죠. 그래서 여기서 눌러줄 때 가능성이 있으면 여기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한 번 더 보도록 하고요. 음, 요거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수익을 냈죠. 네, 거래량에서 처음 들어오고 나서 눌러줄 때 여기서 잡았어요. 그래서 여기 올라갈 때 전부 다 털었습니다. 음, 전부 다 털어서 이것도 수익을 좀 재미를 좀 봤죠. 요거 말고는 다, 음, 네, 여기서 오늘 아침에 flag 의심돼서 조심하는 게 좋을 듯 하고 이제 올려드린 건데, 아까 전에 비트가, 음, 그래서 요렇게 좀 올라왔죠. 음, 그걸 말씀드렸는데 다행히도 이렇게, 음, 무빙이 좀 나와줬습니다. 뭐 말씀드릴 게 많은데 이게 사실 뭐 다 할 수는 없고, 최근에는 저희 방에서만 이제 소통을 좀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뭐 비트나 이런 거 짧게 짧게 이익하고 해당 매물대 말씀드리면서, 음, 이렇게 수익을 뭐 저 포함 팀원분들 다 내고 계십니다. 조금 조금씩 이제 수익을 막 많이 내고 계셔서 돈빵님이 지금 수익을 굉장히 잘 내고 계세요. 그래서 지금 천구백 불에서 사천 불 이제 찍으셨네요. 이번 이, 지금 현재 일주일 동안 굉장히 잘 하고 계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다 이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음, 그래서 이렇게 좀 다들 수익 내고 계시고, 음, 이건 뭐죠? 안 보이지? 아, 비트 말씀드린 거고, 어는 뭐죠? 아, 온톨로지 수익 낸 거. 눌림 진입한 것들은 다 이렇게 수익이 금방금방 납니다. 음. 예, 그렇게 되고, 어, 아까 말씀드렸던 키 요건데 반입하면서 백사십칠 퍼센트에 마무리를 했죠. 수익을 요것도 이제 거래량 터지고 눌림에 잡은 거죠. 음. 그래서 블루님도 드셨고, 오늘 맨날 맛있는 걸 이렇게 드셔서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네, 비트는 어제 그래서 숏을 반입하고 들고 홀딩을 했는데, 홀딩을 했는데 추매까지 해, 하고 나서 홀딩을 좀 했죠. 근데 음, 아, 손절하셨네. 이거 제가 빨리 좀 말씀을 드릴 걸 그랬네요. 음. 근데 요 패턴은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왜냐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꼭 그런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럴 확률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거든요. 음. 요 채널에서 flag로 이렇게 계속 내려오는 경우, 이렇게 똑같은 경우 이렇게 채널에서 계속 이렇게 좀 오랜 기간 동안 내려오다 이렇게 뚫어준 경우는 위로 상승 빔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
반대로 이렇게 된 채널에서 이렇게 올라갈 경우에는 물론 위로 갈 수도 있지만 어디를 뚫어주는지를 봐야 돼요. 음. 그래서 이렇게 될 경우에 내려올 가능성이 더 있다는 거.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되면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다는 거. 이런 패턴이 존재합니다. 내려오다가 꺾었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. 그러면 올라갈 확률이 좀 더 있겠죠. 근데 어딜 뚫는지가 중요해. 어딜 뚫어내는지를 봐야 되니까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를. 네, 이런 패턴이 존재한다는 걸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오늘은 뭐 크게 뭐 다른 거 없었고, 제가 말하는 도중에 이제 무빙이 좀 나와줬는데 이거는 보면서 좀 대응하고요. 말씀드렸듯이 요 매물대랑 요 저점 매물대에 중간에 여기 박스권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, 여기 튀어나온 거랑 여기 튀어나온 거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 저점은 여기, 여기랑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어쨌든 여기를 벗어나야 되거든요. 크게 아까 말씀드린 다시 말씀드리면 다이버전스 후에 일 차 하락이 나왔고요. 조정을 주고 충분히 줬다고 생각해요. 이, 이거 대비 조정은. 그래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와주면 여기 일 대일 자리에서 비비거나 아니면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다. 요거를 삼 파로 보는 거죠. 요거까지 좀 보려고 하는데, 어, 여기서 멈출지 더 갈지는 그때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그래서 지금 뭐 포지션을 잡는다기보다는 얘 무빙을 좀 보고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뭐 이렇게 돼서 여기를 지지하게 되면은 이 패턴 다 깨진다고 말씀드렸죠. 네, 그렇지만 여기서, 어, 뭐 이런 식으로 다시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구름 밑으로 내려온다. 그러면은 여기 이평들 지금 이렇게 생긴 거 보이시죠? 음, 육십이 평이나 백십이 평 이렇게 내려올 때 만약에 이렇게 내려와 준다고 하면 여기 다시 위로 눌러줄 때 숏 잡을 예정이에요. 숏은 그때 잡지 이런 데서 잡진 않을 거예요. 음. 그래서 일단은, 어, 이, 이번 파동에서도 대응을 하겠지만 뭐 눌림목을 좀 보고 진입을 할 예정입니다. 예, 그래서 지금은 그런 상황이고, 저는 지금 포지션 무포지션이고요. 지금 비트가 지금 뭐 타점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타점이 나오면 진입을 하고, 아니면은, 어, 안 나왔을 경우에는 네, 알트 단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네, 그렇게 하고, 지금 제가 이번 주에, 이번 주는 그 시그널방 작업한다고 굉장히 지금 시간이 좀 타이트한데 아마 다음 주까지 밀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계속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저도 매매를 중간중간 하면서 작업하느라 본업도 있고 해서 시간이 조금 delay 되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, 제가 시그널방이 이제 완료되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구분하는 게 완료가 되고, 되고 나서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눌림목 매매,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게 divergence랑 눌림목이랑 돌파, 요런 매매를 좀 주로 다루고 있는데, 어, 그나마 여기서 눌림목 매매가 가장 좀 쉽게 다가올 수 있다, 뭐 이렇게 좀 보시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영상을 팀원분들께만 전용으로 좀 올리려고 해요. 그래서 어, 지금 제가 시그널 작업하고 있는 것도 그 눌림목 할 수 있는 눌림목 단타 개념으로 좀 단기간에 고수익 하루에 한두 번만 수익 내고 그만할 수 있게 요런 시스템을 좀 짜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물론 장투나 스윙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, 지금 저희 방에 이제 들어오신 분들 목적 자체는 하루에 얼마라도 이제 벌어서 계속 쌓아, 쌓아가시는 그런 개념으로 좀 단타를 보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제가 좀 말씀을 어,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어, 시그널은 어, 제가 완료되는 대로 공지를 좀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어, 시그널 방이나 시그널 아주 공지 드리면서 좀 그 방, 기존 방을 조금 뭐 거기에 뭐 자료들이 있긴 하지만 기존 방 날리고 시, 신규 방에서 진짜 시그널 보고 매매하실 분들만 좀 진행할 거예요. 그래서 기존에 계셨던 분들이라도 만약에 어, 이번에 방을 새로 들어오지 않으시면 사실 시그널 못 받으시는 거죠. 그래서 처음에는 매매하시다가 지금 안 하신 분도 굉장히 좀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, 부, 그런 분들도 이제 본업 때문에 좀 바쁘셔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확인을 좀 해주셔가지고 어, 매매할 거다 안 할 거다 이렇게 말씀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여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제가 중요한 내용은 저희 카톡방에 소통방에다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어, 오늘도 꼭 성투하셔서 익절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